안녕하세요. 차민성형외과 민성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겁고 어려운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아주 심각하게 많이 구축이 되었었던 환자분의 케이스인데요. 수술 전부터 뭐 깜짝 놀라실 만큼 이제 많이 망가지고 찌그러지고 구축이 왔었던 케이스였고, 이 케이스를 어떻게 저희가 이제 풀어나갔고 해결을 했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사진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코끝에가 함몰이 있고 양쪽 콧구멍이 비대칭이 있는 것과 코 미간에서부터 코끝거리가 길이가 굉장히 짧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코의 하단에서 보면 역시나 코끝에 함몰이 있는 걸 관찰을 할 수 있고, 비주의 흉터가 양쪽이 비대칭이 굉장히 심하고 양쪽 콧구멍이 찝힘, 특히나 환자의 왼쪽 콧구멍이 굉장히 찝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환자의 오른쪽 비주 쪽이 심하게 돌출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과 사선의 사진을 함께 같이 보면 역시나 콧구멍의 방향이 굉장히 이제 들려있는 들창코의 모습과 또 미간에서 코끝까지의 길이가 굉장히 짧고 비주가 함몰이 돼 있으며 비순각도 함몰이 돼 있는 모습, 사선에서 역시 콧구멍의 방향이 들려있고 양쪽 콧구멍이 비대칭인 모습이 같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수술 전에 촬영한 씨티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비중격 기둥 쪽이 완전히 구겨져서 지그재그로 찌그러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정면에서 보이는 모습을 보면은 비중격이 환자의 왼쪽으로 치우쳐진 모습과 양쪽에 비염이 있는 모습, 그리고 측면 view에서 보면은 코뼈에서 이어지는 윗날개 연골의 부분이 움푹 꺼진 걸로 보아서 심각한 안장코가 동반이 되어 있는 것 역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은 한 십삼 년 전에 실리콘과 귀연골로 수술을 한 차례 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염증이 아마 왔었던 걸로 판단이 되는데 실리콘이 코끝으로 뚫고 나오는 무서운 상황이 발생이 되었었던 분입니다. 그래서 수술했던 병원에서 다시 자가진피와 귀연골로 수술을 하였으나 전혀 구축이 개선이 되지 않고 더 심각한 구축이 되어서 유명하신 이제 선생님께 방문을 하여서 귀연골과 자가진피로 다시 한번 구축 재건을 하였으나 자가진피와 귀연골로 재건했던 부분이 전부 다 이제 유지를 못하고 다시 코끝이 함몰이 되고 콧구멍은 찝히고 또 연장은 전혀 되지 않고 했던 이제 그런 상황으로 되었던 분이셨고, 저희 병원에서는 일단 첫 번째 이분의 큰 가장 큰 문제는 비중격 기둥이 완전히 찌그러진 것, 그리고 안장코가 너무나 심해서 콧등 라인이 유지되기가 어려운 것, 그리고 코끝에 실리콘이 뚫고 나왔던 피부 함몰이 얼마나 이제 개선이 될 수 있느냐, 그리고 양쪽 콧날개 연골이 찌그러져 있는 부분이 얼마나 펼쳐져서 원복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을 파악을 하고 어떻게 개선할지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수술 후 사진을 함께 보겠습니다. 미간에서부터 코끝까지의 길이가 명확하게 길어진 모습과 콧구멍도 이전에 비해서 비대칭이 많이 개선된 부분, 또한 코끝에 함몰이 되어 있던 피부가 확연하게 개선이 되어서 어디가 함몰되었는지 찾기 어려울 정도로 이제 많이 개선된 모습입니다. 하단에서 보면 역시나 코끝의 함몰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잘 개선이 된 점, 콧구멍이 찝혀있던 부분이 잘 펴진 점, 또 측면과 사선에서 봐도 미간으로부터 코끝까지의 길이가 충분히 길어졌고 높이도 알맞게 되었고 전반적으로 라인이 이게 과연 구축코가 맞나 싶을 정도로 명확하게 개선이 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케이스는 수술 결과만 보면 굉장히 잘 된 케이스였기 때문에 아, 수술이 생각보다 쉬웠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까 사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고 수술했을 때는 더 심각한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콧날개 연골에는 각종 귀연골로 덕지덕지 붙여서 파손됐을 뿐만이 아니라 이물질도 많이 붙어 있어서 도저히 복원할 수 없는 상황이었었고, 코끝과 미간의 피부 자체가 너무나 짧아져 있어서 이걸 일일이 끊어내면서 이제 펼쳐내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케이스였습니다. 또한 비중격 연골도 구겨져 있는 부분을 펼치고 펼치고 나서도 숨을 원활하게 쉴 수 있게 만드는 게 아주 어려웠던 케이스였고, 이 모든 것이 자가늑연골과 진피, 그리고 피부 이식, 그리고 콧구멍 비공 내리기를 통해서 전부 다 개선을 했었던 케이스였고, 잘못 붙어져 있는 연골들은 전부 다 제거를 하고 부서져 있는 연골을 하나씩 맞춰가기를 하면서 마치 이제 깨진 도자기를 이어붙이듯 정성을 다해서 이제 수술을 했었던 케이스였고, 뭐 수술 후에는 굉장히 본인도 만족하셨고 저도 의사로서 보람이 된 아주 어려웠던 케이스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심각하게 망가진 케이스는 언제나 수술이 잘 되리라 보장할 수 없고, 또 무조건 잘 되다 또는 무조건 안 된다 이렇게 미리 확답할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어떤 선생님들은 이제 무모하게 도전해보고 싶은 이제 도전감에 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섣불리 덤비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더 심각하게 망가지는 경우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물론 저라고 항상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해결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동안의 경험과 항상 논문과 이제 과학적인 데이터베이스를 좀 찾아보면서 항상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노력들이 이제 결과로서 보일 수 있었던 케이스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구축이 와 있는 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 마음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본인 당사자는 얼마나 힘들까 사실 감히 공감할 수조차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너무나 낙담하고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여러 선생님들과 논의하고, 또 저뿐만 아니라 잘하시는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집 밖에 먼저 나가셔서 지금 상황을 잘 그 선생님들께 그리고 저에게 알려주시고, 또 어떻게 성공이 가능하고 불가능한 점이 어떤 점인지를 같이 면밀히 검토하셔서 서로 합의점이 되는 부분에서 이제 수술을 계획하시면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고 저희 병원이나 잘하시는 병원을 방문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